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주 뜻대로 행합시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주 뜻대로 행합시다. 아멘. 지난주에 제가 오륜교회에서 하는 목회자 리조이스라는 세미나에 다녀왔습니다. 담임 목사님들만 한 오백 명 정도 모이는 세미나였는데 그 신청 그 오픈한 지 칠 분 만에 온라인만 가능했는데 마감이 됐다고 자랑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이 한국교회의 많은 목사님들이 이 세미나에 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잘 섬겨주시고 또 그 마음을 나눠주셔서 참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뭐 이 주제가 자체가 뭐 공감, 힐링, 감사라는 주제로 진행이 됐는데 그렇게 힘들고 지쳤던 목사님들이 그렇게 회복되는 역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유명 강사님들도 오셔서 강의도 하셨고 또 토크 콘서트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어, 진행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은혜를 받았던 시간은 이제 야외에서 이렇게 무대를 꾸며놓고 함께 찬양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음악회처럼 진행이 됐는데 라틴 재즈하는 팀이 와서 연주도 하고 또 김명선 목사님이 이끌어가는 찬양팀이 있습니다. 이 오륜교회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찬양팀인데 김명선 목사님이 누구냐면 시선이라는 찬양을 작사 작곡한 그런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그분이 찬양하는데 참 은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분보다 더 은혜가 된 팀이 있었는데 하다시 뮤직이라는 그런 팀이 있습니다. 하다시가 히브리어로 새로운 이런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하다시 뮤직이라는 팀이 하는 그 찬양의 장르가 뭐냐면 힙합입니다. 그러니까 랩을 하는 거예요. 랩도 하고 뭐 춤도 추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팀입니다. 사회자가 걱정이 좀 된 것 같아요. 목사님들만 다 모여 있으니까 네, 힙합으로 찬양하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세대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찬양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마음을 열고 같이 한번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약간 싸하더라고요. 네. 네, 이 목회자들이 모여 있을 때에 마법 같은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 그 찬양 힙합하러 올라왔던 그 형제가 등치가 이 산만하더라고요. 진짜 이 힙합하는 사람들처럼 굉장히 힙하게 생겼습니다. 키도 크고 안경도 이렇게 탁 쓰고 그리고 올라왔어요. 그 옆에 있던 한 형제는 굉장히 곱상하게 잘생긴 남자친구였습니다.
앉아갖고 제가 제일 앞에 앉았었거든요. 일부러 좀 맨 앞에 앉아봤는데 굉장히 잘생겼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마법 같은 키워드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이 뚱뚱한 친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도 목사님의 아들입니다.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뵈니까 우리 아버지를 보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어떻게 됐을까요? 갑자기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마법 같은 키워드, 목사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같은 그렇게 이제 찬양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이 팀의 특징은 뭐냐면 찬송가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찬송가를 편곡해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힙합을 하고 그 랩을 하는데 이 사실 우리가 이제 랩을 잘 못 듣잖아요. 앞에 가사를 계속 띄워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찬양을 막 시작할 때 어, 살짝 이렇게 뒤를 봤어요. 그리고 막 이게 찬양이 고조될 때 뒤를 봤는데 옆에 있던 나이 드신 이 남자 목사님이든 여자 목사님이든 그 친구가 하라는 대로 손 들다면 손 들고 이렇게 흔들라면 흔들고 뭐 이러는 거예요. 진짜 모든 <laughs> 목사님들이 그렇게 찬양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친구가 불렀던 맨 마지막 찬양인 예수 부활하셨네, 이 찬양 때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한 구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시대가 흘러도 세대가, 세대가 바뀌어도 유일한 이유 가치 십자가만이, 모든 나라들아 온 우주 만물들아 그 이름 한 분만 높이리. 예수 부활했으니 만민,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자신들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이 찬양의 장르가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갈망하고 함께 노래하고 그 마음을 나누고 있는 그런 다음 세대를 보면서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편견적인 시선을 가지고 갔으면 우리가 은혜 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마음을 열고 다가가니까 굉장히 많은 은혜가 부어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색안경을 어, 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가 되면 새롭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내용이 그렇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이제 그 복음이 어떻게 해요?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새로운 시대에 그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런 모습에 대해서 함께 나눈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함께 나눴을 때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증언하고, 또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가 감당하지도 못했던 이 율법의 멍에를 매게 하지 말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 함께 누리자라고 이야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끝난 이후에 이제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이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시몬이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부르신 이 놀라운 역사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야고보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가 선포한 말씀에 근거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핵심적인 내용, 아모스 선지자가 선포했던 것을 지금 이 야고보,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동일하게 인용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가? 야고보는 뭐라고 이야기를 한 거냐면 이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로 누구를 찾게 하셨다는 거예요? 주를 찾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야고보 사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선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온 우주 만민의 왕으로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서 모든 민족이 누구한테 돌아오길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선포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외에는 이렇게 부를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부르시겠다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조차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것을 선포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나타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똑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이라 선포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율법을 지키거나 다른 조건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고 세례를 받고 성령의 그 놀라운 은혜, 성령 세례를 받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른 조건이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누가 깨닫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에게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복음의 진리 핵심을 전해주셨지만 그것을 어때요? 유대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것 아니, 죽이, 죽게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이후에 예수 믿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가진 기득권, 육체적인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것을 의도적으로 막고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깨닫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다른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길, 그 길을 열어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알게 하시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구약, 구약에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실 수밖에 없고, 결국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 예수님을 직접 보내주시고 그것을 깨닫게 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알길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잘못을 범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함에도 말, 분명, 말명, 하나님의 뜻이 분명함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의지, 자신의 뜻대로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우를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분명하게 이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이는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 뜻을 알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온전히 깨닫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복음 안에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을 깨닫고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야고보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여기에 모였던 모든 유대인들, 그들에게 아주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 이방인들에게까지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이 예수 안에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동일하게 품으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유대인들도 그것을 알았기에 그렇게 마음을 열고 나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달으십시오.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기를 원하시기, 원하신다라고 선포했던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셨던 그 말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가장 궁극적인 이유가 뭐라고요? 이방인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정말 예수님을 어쩌면 믿지 않고 또 예수 믿는 자들에 대한 적대감을 갖고 있고 계속해서 우리를 손가락질하는 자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단에 빠져서 잘못된 교리 안에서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겠습니까? 정말로 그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영혼임을 깨닫고 주님께로 온전히 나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유대인들이 어떻게 해요? 이방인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들을 내려놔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반대로 이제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함께하기 위해서는 이방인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어렵지 않도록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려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대화하면서 그것을 조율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 그리고 성적인 음행, 그리고 음식 규정에 의한 것인데 목매어 죽인 것, 그러니까 부정한 방법으로 이 도축한 것은 먹지 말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피 역시 뭐예요? 음식 규정과 관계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으로서 율법 안에서 도무지 이방인들이 행하는 그 모습들을 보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행동들은 좀 너희들이 자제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뭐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부탁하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방인 그리스도를 향해서 부탁하고 있는 말씀이기에 우리가 지금 반드시 이것을 규범처럼 지켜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특별히 간절히 원했던 것은 바로 이거예요. 뭐라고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할 수 있는 가장 최소한의 것을 지금 부탁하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서로 마음을 같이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속마음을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냥 보이는 것으로 추측하면 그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모릅니다. 천구백이십, 천구백구십이 년 이 바르셀로나에서 마라톤 금메달 딴 선수가 있습니다. 황영조 선수 아시죠? 이 마라톤 금메달뿐만 아니라 천구백구십사 년도에는 히로시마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땄고, 구십육 년 아틀란타 올림픽에서는 아쉽지만 은메달을 땄습니다. 이 황영조 선수에게 따라 붙었던 그 수식어가 뭐냐면 마라톤 천재, 재능이 완전히 뛰어나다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얼마 전에 이 황영조 선수가 인터뷰하는 것을 들었는데 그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재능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이 운동을 하면서, 마라톤 운동을 하면서 동물처럼 살았대요. 먹고 자고 뛰고 이것만 반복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 대회만 나가면 일 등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아, 저 사람은 재능이 참 좋은 사람이다. 마라톤 천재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노력이 없으면 결과물이 따를 수 없다는 거예요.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는 자기가 정말로 먹고 자고 뛰는 일 이외에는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노력했기 때문에 금메달을 딴 거고, 그 노력한 것을 보고 신이 자기에게 준 선물이 금메달이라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우리가 운동선수를 보면 아, 저 사람은 체격 조건도 좋고 훈련도 잘 받았고 다른 어떤 조건들 때문에 그럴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은 집안이 좋고 어렸을 때부터 뭐 특별한 교육을 받았고 다른 어떤 조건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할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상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삶을 직접 바라보지 않으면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황영조 선수도 그것이 안타까워서 아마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내가 그만큼 노력했기 때문에 금메달을 땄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기 시작한다면 서로 하나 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했던 그 일들 한번 보십시오. 이 유대인들이 원하는 것을 이방인들에게 충분하게 얘기하고 또 이방인들이 원하는 것을 유대인들에게 충분히 이야기해서 그 조율점을 찾고 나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먼저는 이 사도들과 교회 장로들이 모여서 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결정합니다. 편지를 보내는 것까지 준비한 이후에 모여있는 모든 교회에 공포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를 더하는 게 뭐냐면 편지를 직접 들고 갈 사람들 유다와 실라를 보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서로 어떻게 해요? 마음을 맞췄으니까 이제 편지를 가지고 사람을 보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편지 하나만 딸랑 보내면 될 것을 네, 이렇게 사람을 직접 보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루살렘 교회가 마치 지시하는 것처럼 안디옥 교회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안디옥 교회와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같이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같이 보냅니다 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유다와 실라가 안디옥 교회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나중에 실라는 어떻게 해요? 바울의 동역자로서 그 길을 함께 걸어가지 않습니까? 우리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만장일치로라는 의미가 뭐냐면 마음을 같이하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할 때, 마음을 같이하여 말씀을 들을 때, 헬라 이 사도행전에서 그런 의미로 이 단어가 쓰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만장일치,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열심히 모이는, 모이는 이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예루살렘 교회가 유다와 실라를 보내는 것이 회의의 결정사항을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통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편지를 보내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입니까? 통보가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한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주인 되신, 우리가 한 지체가 된 그렇게 함께 걸어갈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뭐라고 오셨대요? 섬김의 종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 하지 않고 친구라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걸어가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 일들을 처리하면서 이런 모습을 드러내고 나타낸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나아가야 할 교회의 모습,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걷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이 은혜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안디옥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런 성령의 놀라운 역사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돌아왔을 때 그들에게 뭐가 충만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고 그 은혜 때문에 행복함을 느끼며 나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유대에서 온 어떤 사람이 율법의 잣대를 대자 그들의 마음에 뭘 받은 거예요? 상처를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유다와 실라가 이 안디옥 교회에 가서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 단어를 표현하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위로를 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바나바의 그 별명이 뭐예요? 위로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그 단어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 유다와 실라가 안디옥 교회에 가서 뭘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상한 심령, 혹시 모를 네, 이 유대인들 때문에 자신들이 보낸 사람이 아니지만 그들 때문에 상처받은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위로를 전하고 권면하고, 이 권면하다는 단어도 이 위로를 전하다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같은 어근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세우는 일에 자신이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정말로 자기 때문에 상처 입은 이방인 교회, 이 헬라인들이 모여있는 이 교회에 나아가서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위로하고 그 마음을 온전하게 회복시켜주는 일들을 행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어떻게 해요? 서로의 상한 심령을 치료하고 위로하고 우리가 같은 마음을 품고 주를 위해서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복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나누면서 교회에 더욱 분명한 방향성이 제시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 되어 나아가는 것은 누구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교회의 방향성은 다른 게 아니에요. 어떻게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생각한 것을 품고 그 사람의 이끄심, 이끄는 것 따라 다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나아가는 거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 교회의 방향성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른 길이고 의의 길이고 옳은 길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 함께 걸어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로부터 구약시대 때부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에게 선포됐던 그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고 결국 누구, 누가 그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알게 하시고 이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그 뜻이 온전히 선포된 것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하나님의 뜻이 선포될 때까지 긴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누가 계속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 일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계속 말씀하십니다. 목포순복음중앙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그 길과 방향성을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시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는 그 말씀대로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걸어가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본을 보인 것처럼 어떻게 하길 원하냐면 서로 존중하길 원합니다. 서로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달랐던 것처럼. 그런데 그들이 서로 대화하면서 서로를 존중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자신의 것들을 내려놓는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서로 마음이 상했을까 봐 같이 위로하고 그 마음을 다독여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모든 과정들은 뭘 하기 원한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어떻게 하길 원한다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걸어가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다면, 충분하다면 우리는 뭐 할 수 있을까요? 목포순복음중앙교회의 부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늘 동일한 마음으로 마음을 같이하여 오직 주의 영광 위에 하나님의 뜻 따라 주의 복음을 선포하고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나가시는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